좋은 저녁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우리 앞에는 모두가 기다려온 새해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명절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배를 샐러드, 마요네즈가 들어간 다양한 파티 음식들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새해를 맞이해서 배를 빨리 탄탄하게 만들고 회사 연말 파티에서 멋지게 살도 좀 빼고 살짝 춤도 추고 그러고 나서 다시 말하자면 돼지처럼 변해도 괜찮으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진짜 돼지가 되는 건 아니고 몸매를 잃어도 괜찮다는 뜻이에요. 여름까지는 느긋하게 지내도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는 결국 이 주 정도 남았어요. 뭐 어떤 분들은 회사 연말 파티가 좀 더 일찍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새해는 멋진 모습으로 맞이해야 하고 그 다음에는 좀 느긋하게 지내면서 샐러드도 실컷 먹고 열흘 동안 다시 십 킬로그램 정도 찌워도 돼요. 그 다음에 여름까지 또 시간이 있으니까요. 이제 우리의 과제는 조심스럽게 자기 관리를 하는 거예요. 새해까지 배를 집어넣고 멋진 모습으로 그 해를 맞이해야죠. 누구든지요. 호랑이? 너구리? 무슨 해죠? 양? 뭐 어쨌든 올해는 배를 집어넣고 제대로 시작해야죠. 어떤 해인지 댓글에 써주세요. 닭이든 사슴이든지요. 이번에는 물의 해, 토끼일 수도 있고요. 우리에게는 여러분과 저 모두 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떤 사람은 저렇게 배가 나왔고 운이 덜 좋은 사람도 있고 더 큰 사람도 있고 좀 더 작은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지방층 아래에 복근이 있기도 하죠. 어떤 사람은 복근이 아예 없고 어떤 사람은 지방만 있습니다. 지방층조차 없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우리의 배는 모두 다 다릅니다. 배를 튼튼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 보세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배를 탄탄하게 만드는 비밀스러운 방법이죠. 지방에 있어도 그렇습니다. 배가 쏙 들어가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잠깐이지만 배가 들어가고 어떤 사람들은 더 불행한데 원래 마른 체형이에요. 마른데도 배가 나왔어요. 그런데도 복근이 튀어나와 보여요. 이렇게 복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보다 더 튀어나와 보여요. 배에 그런 게 있는 사람이 제일 불행해요. 당연하죠. 뚱뚱하잖아요. 그들도 배가 나와 있어요. 하지만 말랐죠. 복근 같기도 하지만 사실 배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이런 모습으로 행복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그러지 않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걸 먼저 봅시다. 이걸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불행해 보이네요. 불행하다고 생각하겠죠. 새해가 와도 달라지지 않았죠. 한 해를 헛되이 보냈어요. 이 배를 어떡할까요? 상관 않고 춤출 수도 있겠죠. 여기 바로 근육이 있어요. 복부의 직선, 복근. 그리고 여기 뒤에는 요근이 있어요. 사각근, 허리 근육, 그리고 척추 기립근.
이 근육들이 짧아졌어요. 그리고 복직근은 꽤 강하긴 하지만 복부 안에도 지방이 없고 겉에도 지방이 없지만 이 등 근육들, 척추 기립근만큼 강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골반이 보시다시피 위치가 바뀌었어요. 원래 이런 위치였는데 이건 단순화된 그림이지만 실제와 비슷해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즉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른바 골반 회전이라는 동작을 한 거죠. 시계 방향으로 움직였어요. 그리고 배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근육들을 이완시켜야 하고 배를 조금 줄여야 해요. 운동에도 근육이 더 길어졌어요. 앞은 더 짧고 뒤는 더 길게 해야 해요. 여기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입니다. 뭐 사실 두 방법 다 거의 똑같아요. 여기는 오히려 좀 더 쉬워요. 여기는 조금 더 어렵고요. 두 번째 방법은 배가 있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 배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걸 잠시 동안 어떻게 하면, 예를 들어 행사날 하루 동안 배를 집어넣어 정장을 입고 결혼식에서 춤을 추거나 나중에 다시 벗을 수 있게 하는 거죠. 단추나 드레스가 터지지 않고 앉을 때도 불편하지 않게요. 뒤쪽 솔기가 터지지 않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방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 두 사람 모두 간과한 문제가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이요. 이분들은 뚱뚱하고 스스로 배를 키웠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계속 훈련하고 또 훈련하고 또 훈련하지만 고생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등이 굽고 골반이 들어가 있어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거죠. 우울해지면서 운동을 그만둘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새해까지는 운동해보자 라고 생각하죠. 다음은 추후 결정하고 일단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운동할 때는 자신의 공을 한 손에 들고 여기 허리에 벽과 허리 사이에 놓으세요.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쓰세요. 여기에서 아픈 지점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척추 옆에 두 개의 큰 근육이 있는데 바로 그 위에 손을 얹으시면 거기에 아픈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긴장된 부위일 수도 있습니다. 아픈 부위를 찾아 눌러 유지하세요. 이렇게 일 분 정도. 만약 그냥 긴장된 부위라면요. 그럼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이 부위가 이완되도록 해줍니다. 처음 이렇게 하면 꽤 아플 수 있습니다. 모두 풀어준 건 척추를 따라 있는 근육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곳에 사각형 모양의 허리 근육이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표시된 이유는 이 근육이 배가 나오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근육을 풀기 위해서는 여기에 이렇게 하세요. 공을 놓고 골반과 갈비뼈 사이에 정확히 위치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하세요.
원리는 같지만 여기서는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한번 공을 놓고 이렇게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꽤 걸릴 수 있습니다. 오래 걸리거나 두 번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몇 분 동안 서 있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느끼기 전에 이렇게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완을 느꼈다면, 만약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냥 이렇게 두세 분 정도 유지하세요. 보세요. 창밖을 보거나 그냥 한 지점을 이렇게 바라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든 상관없어요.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근육 이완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요. 그냥 서 있거나 잠깐 졸아도 괜찮아요. 무엇을 하든 상관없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하세요. 같은 지점을 보기 불편하다면 머리를 돌려야 하니까 다른 지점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티비를 보거나 이쪽을 보거나 저쪽을 보거나 라디오를 듣거나 하면서 자신을 이렇게 즐겁게 해보세요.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더 비밀스러운 방법이죠. 여러분 외엔 아무에게도 말 안 했어요. 그리고 더 이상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 거예요. 오직 여러분만 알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배를 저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이게 이 뚱뚱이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운동선수들에게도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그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같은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한 명은 서운해해요. 한 명은 피트니스 식단을 하고 다른 한 명은 아침을 먹고 있죠. 샌드위치 카페에서요. 어쨌든 이렇게 베개를 하나 준비했어요. 꼭 지금 똑같은 걸 어디서 사야 할 필요는 없어요. 똑같은 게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 베개나 가져와도 되고 아무 담요나 이렇게 말아도 돼요. 여기에 특별한 요구사항은 없어요. 이제 누워야 해요. 어떻게든 그 위에 몸을 얹으세요. 엉덩이, 아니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엉덩이 부위가 이 베개 위에 오도록 누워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다시 일어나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 척추뼈가 있는 곳을 만져보세요. 대략 어디쯤인지 느껴보세요. 만약 만질 수 있다면 대략 어디쯤 있는지 감을 잡으세요. 그 부위가 엉덩이보다 약간 위, 갈비뼈보다 약간 아래에 위치하도록 하세요. 엉덩이는 베개 위에 놓이고 가장 아래쪽 허리 척추뼈, 즉 다섯 번과 네 번 척추는 베개에 닿지 않게 하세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 척추뼈가 위에 있도록 손으로 만져볼 수 있어요. 이제 그 척추뼈를 바닥까지 내리려고 해보세요.
바닥에 닿게 하려고 해보세요. 잘 안 되면 베개에서 조금 미끄러져 내려와서 바닥에 닿게 해보세요. 이때 다리가 약간 들리거나 구부러지기 시작할 거예요. 괜찮아요. 놀라지 마세요. 아무것도 부러진 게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정상이에요. 이때 손을 배 위에 올려보세요. 그러면 정말 놀랄 거예요. 배가 평소보다 훨씬 더 강하게 긴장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아랫배 부분이요. 이런 느낌은 평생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아마 출산할 때 이런 식으로 긴장될 수도 있겠지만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확실히 아랫배에 굉장히 강한 긴장이 느껴집니다. 만약 이 운동을 한 번도 보여주거나 해본 적이 없다면 이런 긴장은 평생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지금 바로 느끼게 될 겁니다. 댓글로 감사합니다. 정말 좋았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과제입니다. 여러분이 허리에 강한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요추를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자신 있게 들어 올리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놓으세요. 일부는 이 동작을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전혀 움직이지 않을 수 있으니 다리를 구부리세요. 근육이 약하고 짧아졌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이렇게 하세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똑같이 하세요. 다섯 번째 요추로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리고 바닥을 살짝 만져보고 그리고 위로 올리세요. 다시 들어 올리고 다시 닿게 하고 이렇게 열 번 반복하세요. 하고 나서 쉬고 다시 열 번 더 하고 또 쉬고 그 다음에 또 열 번 더 하고 마지막에 허리를 내립니다. 척추가 바닥에 닿거나 거의 닿을 수 있도록 자세를 잡으세요. 하지만 힘들게 닿을 정도로 하세요. 그러니까 다리를 그만큼 구부리거나 자신 있다면 완전히 펴도 됩니다. 여러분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적으로 내려놓고 유지합니다. 이렇게 삼십 초 동안 유지합니다. 초를 세어도 됩니다. 인생에서 삼십 초쯤은 괜찮잖아요. 비슷한 시간으로 맞춰봤어요. 만약 허리가 아팠다면 이렇게 좀 버텨보세요. 이 운동을 하고 나면 허리가 아파요. 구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은 운동을 하는 동안에 허리 통증이 사라집니다. 자, 여러분, 자, 이제 여러분은 새해 연휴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다가오는 새해를 축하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운동도 하고 부모님도 도와드리세요. 새해 전에도 몇 번 더 만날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했는지 확인하러 올게요. 그럼 이만.